시작한다.
응. 다시 해봐.
이건 뭐야?
자, 잠깐. 아, 다시.
2.
이렇게 해봐. 아, 120, 어.
이렇게?
그렇지. 1.
1.
1, 한 개.
나는 제일 좋아하는 옥수수를 줄게. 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떠져? 엄마, 이거 어떡해?
이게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?
어.
아, 얘 이거 이렇게 처음에 제껴놓고 하는 거 아니야?
이거 조립하세요.
아, 이게 잠시만. 얘를 뒤에를 여기 뒤에 뭐 조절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.
네, 이 버려.
됐다.
나 옥수수.
응.
옥수수 먹으래. 엄마.
옥수수, 그 다음 엄마.
두 개 제발.
여기.
한 개.
한 개. 자, 한 개.
한 개. 마늘 먹어라.
안 돼.
한 개.
1.
왜 한 개만 나오냐?
당근. 별로 안 내려갔어.
한
한 개. 야,
개.
개.
한 개가 많네.
토마토.
어, 이 뭐야, 나 이거 끝장나는 거 아니야? 나 혼자? 뭐야 이거 한 개.
<laughs> 한 개. 아, 나 무서워.
무거운 걸로 넣어야지, 옥수수로.
안 돼.
<laughs> 뭐야, 뭐야.
먹기 싫어. 먹기 싫어. <laughs> 먹기 싫대.
이거 다 내 거야?
어.
아,
아, 그러면 이제 아빠 거야, 다?
아,
어.
어.
됐어. 다시.
난다.
이 자식이 안 먹냐?
토마토.
이걸로 해야지, 나 하나.
응.
아, 이거 재밌는데.
잠시만 다시 할래.
오, 잘 쳤다. 두 개.
두 개.
아, 두 개만 갖고 오래.
마늘이랑
두 개만 얘가 갖고 오고 나머지는 상자에 넣어.
토마토.
자, 한번 해보자.
마늘이랑 토마토 먹어라.
한 개. 옥수수 먹어라. 끝에다 놓을게.
맛있냐?
점점 눈썹이 이렇게 돼.
<laughs> 귀여워.
한다.
두 개!
두 개.
오.
아빠 좋아해. 두 개 논다고.
아! 왜 이러지?
<laughs>
아니, 딱 떨어질 때 무게 때문에.
아.
뭐야? 내가, 나 세 개야.
오, 잠깐만. 아, 얘 눈썹이 저거 바뀌는구나.
음.
어, 쉬어 하면서.
자, 다시 나부터 한다.
나부터 하면 안 돼?
그래.
브로콜리.
응.
나도 브로콜리.
왜 이거 안 쳐들 다?
아, 맞다.
아,
다시.
자, 두 개.
고양아. 아, 두 개.
두 개.
그럼 나 이거.
너 이거 두 개 다 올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?
두 개.
못 나면?
처음에 두 개 하는 건 좋겠다. 어, 나도 두
두
두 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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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아.
<laughs> 아빠, 어떡하냐?
아이. 뭐야, 선물?
선물.
선물이 뭐야?
다시.
누군가한테 선물해 주는 거야. 얘나 나한테.
어, 선물.
제발 나 아니면, 아.
해. 아니.
근데 좀 다시 하면 안 돼?
아, 다시. 선물.
선물. 브로콜리.
한 개. 아, 이거 불안한데. 한 개. 가장 얇은 걸로 줘야겠구만. 얘 열받으니까. 제발 부탁이다. 이번은 내가 이기자.
아, 나 망했다.
나
나니.
제발 선물.
한 개.
이제 지겠다.
Yes!
<laughs> 이거 뭐야?
다 가져가는 거야, 이거. 다 가져가.
약도 세상에.
자.
두 개만 줘야지, 그래도.
그냥 다 가져가는 걸로 해서 먼저 턴 사람이
아, 싫어.
어, 해봐, 해봐.
이기는 거야.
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. 엄마는 다 끝났으니까.
자, 해.
야. 아, 이거 해야지.
5주.
잠시만, 다시 할게. 두 개.
두 개.
그럼 내가 맛있는 옥수수랑 마늘.
한 개. 옥수수 많이 먹어라. 한 개.
잠시만, 다시 할게.
한 개.
한 개. 아, 두 개 주고 싶은데. <laughs> 잠시만, 깜짝 놀랐어.
<laughs> 자, 야, 왜 나한테 다 튀었냐?
아, 진짜 웃기다. <laughs> 나 두 개 나와라, 제발.
다시. 야, 이거 진짜 너무 깜짝 놀라지 않냐?
두 개. 아빠, 나 두 개 하면 안 돼?
그래, 두 개.
옥수수 두 개야?
요!
네. 아, 야, 이거 옥수수 4개 맞았다.
<laughs> 네 거야. 잘 됐다, 이 녀석아.
야. 야.
한 개.
한 개.
나나 여기서 이렇게 쳐도 된다.
한 개.
이렇게만 해도 돼.
한 개. 나 한 개 했어.
한 개.
아빠 옥수수 올려라.
자,
옥수수 두 개 안 되는데, 나?
나니 해.
선물!
살짝 쳐도 돼.
잠시만. 내가 그도 돌려볼래. 예, 잠시만. 한 개.
한 개.
양상추?
세게 놓으면은 팡 터지네. 아, 다시.
두 개.
두 개. 이게 보니까 화내지 마. 아! 야, 왜 다 줘? <laughs>
<laughs>